안녕하십니까, 다량의 만남 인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하우스 물건 이렇게 이송하는 영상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썸네일 보시는 바와 같이 하우스 총수익과 순수익 공개하겠습니다. 11월 12일부터 현재 1월 12일까지 납품한 내역이고요. 이렇게 이제 방금 지금 보시는 곳에 단가가 있는데 그것까지 공개하기는 좀 그래서 단가는 가렸습니다. 보시는 건 하우스 판매 내역입니다. 첫 수확이 615kg 였고요. 그 뒤로는 뭐 1.4톤, 1.4톤, 뭐 2.4톤까지 나온 적도 없고요. 최근에는 뭐 1.2톤에서 1.4톤 정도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아직까지는 정품만 나오고 있습니다. 1, 2, 3번까지는 정품이고요. 4번과는 비품으로 분류가 됩니다. 현재 하우스는 3월달에 쏟아내기 위해서 나무를 최대한 억제시키며 키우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한 생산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듯 빠짐없고 거짓없는 자료를 근거로 하우스 두 달 수확량을 봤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총 판매 금액이 나옵니다. 총 판매 금액은 6,100만원, 6,100, 600원 <laughs> 이렇게 판매를 했고요. 자, 하우스 물건 선별 과정을 보시면서 지출 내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모종 696만원, 인력 960만원, 방제 70만원, 보일러 1,500만원, 비료 432만원. 총 지출 비용은 3,688만원입니다. 두 달 총 매출이 6,100만원이니까 지출 3,688만원을 빼면 총 수익은 2,412만원이 되겠습니다. 두 달간 총 순수익은 2,412만원이잖아요. 이게 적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앞으로 모종이나 기름값은 거의 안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순수익률은 상당히 올라가겠죠. 그리고 저희 계획대로 3월 달에 물건을 쏟아내면 아마 2월 중순부터 물건이 쏟아져 나올 겁니다. 하우스도. 그러면 이제 순수익률은 더욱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3월 달에 적심을 하고 4월 남아있는 걸 다 수확을 한다면 4월, 5월 초까지 수확을 할 거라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계획했었던 순수익 1억은 무난하게 넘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나중에 다시 영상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만 줄이겠습니다.